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33호 제11면 기사입니다. 2024년 제2회 장애인식개선 캠페인 틀림이 아닌 다름 성료 장애인식 개선을 위한 문화공연과 인식개선 체험 부스 운영. 양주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고황석 이하 양주시 IL센터는 5월 24일 금 13시부터 17시까지 경기도 양주시 고읍지구 하늘물공원 양주시 고읍로 126 소재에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제2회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틀림이 아닌 다름 행사를 진행하였다. 금번 캠페인은 틀림이 아닌 다름이라는 주제로 지역사회의 장애에 대한 인식과 편견을 해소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로 변화되는 데 기여하는 목적으로 2회째 진행되었으며 장애인식 개선 부스 및 양주 지역 장애 유관기관의 부스 참여와 장애인 당사자의 문화공연으로 진행되었다. 캠페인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강수현 양주시장, 윤창철 양주시의회의장, 정성호 국회의원, 현대옥 양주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장, 진영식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 상임대표, 송기태 경기도장애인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 상임대표의 문화공연 개회 축사가 있었다. 또한 이지연 양주시 의원, 정희태 양주시 의원을 비롯한 여러 기관장 및 내빈들이 행사를 축하하고 빛내주기 위해 참석하였다. 행사의 세부 내용으로는 모두가 편리한 디자인 유니버셜 디자인에 대한 물품 전시 및 유니버셜 디자인 공모전 당선작 전시, 장애인 권리 보장에 대한 홍보를 진행하였으며 양주시 지역사회 장애 및 사회복지 유관기관, 경기북부장애인가족지원센터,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 경기도시각장애인복지관, 양주시 무한돌봄행복센터, 양주시 여성장애인어울림센터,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에서는 체험 부스 참여를 통해 정신장애인 인식개선, 찾아가는 장인가족 상담소, 비아어 시각장애 체험, 환청 관련 체험, 걱정인형 만들기 체험, 나만의 파우치 만들기 체험 등이 진행되었다. 또한 문화공연에서는 도담학교 임동건 학생의 드럼 연주, 양주시 여성장애인 어울림센터 소속 어울림 뮤직팀의 우쿨렐레 연주, 소리모아 음악 동호회의 기타 연주, 도담학교 홍승우 학생의 피아노 연주, 양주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난타 자조 모임의 난타 공연 등 장애인 당사자로 구성된 문화 공연을 진행하였다. 행사를 주최한 양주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고황석 센터장은 개회사를 통해 틀림이 아닌 다름이라는 슬로건 아래 장애도 하나의 개성으로 바라봐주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양주센터 모든 직원이 노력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양주시 제9기 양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실무분과 3개 공모사업 선정. 양주시 시장 강수현은 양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동위원장 최정선 에서 지난 22일 2024년도 제9기 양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실무분과 공모사업 선정위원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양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실무분과에서는 매년 민관이 협력하여 지역주민들을 대상으로 특색있는 사업을 구상하고 추진하고 있으며 올해도 각 실무분과에서 사업을 구상하여 총 9개 사업 중 3개의 사업이 선정위원회를 통해 최종 선정했다. 이번 선정위원회 위원으로는 제9기 대표협의체 공동위원장, 대표부위원장, 실무협의체 위원장, 실무부위원장과 사회복지과 복지기획팀장, 서정대학교 사회복지과 교수가 함께 참여해 심도 있는 논의 끝에 최종적으로 3개 사업의 사업비 지원을 확정했다. 최종 선정된 실무분과별 사업은 청년분과의 달리기, 달라질 우리들의 이야기, 장애인분과의 양주시 특별교통수단 이용자 설문조사 및 개선 방안, 통합서비스분과의 함께하는 지역사회 복지 박람회 콘서트이다.
청년분과에서는 양주시에 거주하는 청년, 만 19세 물결표 사인 39세을 대상으로 생활 만족도를 조사하여 지역 거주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사업을 계획했으며, 장애인 분과에서는 양주시 교통약자 이동지원 서비스를 경험해 본 시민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및 개선사항 등 설문조사 진행 후 조사 내용을 토대로 개선 방안 공청회를 계획하였다. 통합서비스 분과에서는 신도시 인구 확대에 따른 지역 주민과 함께 나눔인식 확산을 위한 미니 콘서트를 계획하고 추진할 예정이다. 올해도 실무분과에서는 1년간 각각의 특색 있는 사업을 운영할 예정이며, 선정된 3개 실무분과를 제외한 나머지 6개 분과에서도 비예산 사업 추진 또는 사회보장 분야 분야별 지역별 이슈에 대한 토론회 등을 추진하며 지속적인 활동을 펼칠 계획이다. 시 관계자는 지역 주민을 위한 실무분과별 특색에 맞는 사업 진행으로 분과를 활성화하고 역할 의식을 강화할 것이라며 각종 사업을 통한 지역 주민과의 공감과 소통으로 양주시 지역 발전에 보탤 것이라고 말했다. 양평군 홍역 환자 발생 감시 관리 강화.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은 최근 세계적인 홍역 환자 발생률 증가에 따라 홍역 발생 감시 및 관리를 강화하고 의심 환자 발생 시 신속한 신고와 검사를 독려하고 있다고 27일 밝혔다. 군에 따르면 수도권역 내에서도 홍역 환자 지속 발생 및 집단 유행 사례 확인 등 지역사회 홍역 추가 확산 우려가 높은 상황이다. 홍역은 기침, 재채기를 통해 공기로 전파되는 전염성이 매우 강한 호흡기 감염병으로 감염 시 발열, 발진, 구강 내 회백색 반점, Koplik's spot 등이 나타나며 홍역에 대한 면역이 불충분한 사람이 환자와 접촉 시 90% 이상 감염될 수 있다. 하지만 홍역은 예방접종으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 만큼 생후 12 물결표 사인 15개월 때 1회, 4 물결표 사인 6세 때 2회에 걸쳐 반드시 예방 백신, MMR을 접종해야 한다. 홍역 조기 발견과 지역사회 전파 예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의료기관의 신속한 신고와 협조가 중요하다. 의료기관에서 홍역이 의심되면 보건소에 즉시 신고하고 감염원 감염 경로 확인 및 사례 분류를 위해 호흡기 검체의 유전자 검출 검사를 우선 실시해야 한다. 배명석 양평군 보건소장은 최근 수도권역을 중심으로 홍역 환자가 지속 발생하고 있고 우리 군에서도 올해 16명의 홍역 환자가 발생됨에 따라 경기도 홍역 대응 모의훈련 참석, 환자 및 접촉자 관리, 역학조사 등을 실시해 지역사회 전파 차단에 적극 힘쓰고 있다며 군민들께서는 증상 발현 시 즉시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전문 진료를 받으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양평군 국토부 스마트도시 솔루션 확산사업 공모 선정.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은 국토교통부 공모 사업인 2024년 스마트도시 솔루션 확산 사업에 최종 선정돼 총 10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다고 27일 밝혔다. 군은 이번 공모 선정으로 구석구석 미치는 생활행정을 실현하고 군민이 더 행복한 삶을 위한 스마트도시 완성에 한 걸음 더 다가갈 방침이다. 2024년 스마트도시 솔루션 확산 사업은 도시 내 교통안전 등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핵심 과제로 효과성이 검증된 스마트 솔루션을 빠르게 보급해 주민 체감도를 높일 수 있는 사업이다. 주요 사업 내용은 스마트 횡단보도, 스마트 폴 설치 등이다.
스마트 횡단보도는 보행자 감지기, 바닥신호, 음성 안내 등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을 위해 6월 개관 예정인 양평도서관부터 6차선으로 확장된 양평병원까지 집중적으로 설치해 학생 통학 안전과 고령자 교통사고 예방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스마트 폴은 양평읍 양글리와 공흥리의 인구 밀집 지역, 가로등이 없는 범죄 사각지대를 중심으로 기존 분산 설치된 시설물, CCTV, 와이파이, 가로등, 비상벨 등을 통합 설치함으로써 도시 미관을 개선하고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스마트 폴 사업은 유동인구 사물인터넷 센서도 부착되어 양평 5일장을 찾는 관광객들의 자료를 활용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군은 양평읍 시내권을 관통하는 문화적 도보거리로 조성될 양근천과 천혜의 자연과 문화가 숨쉬는 두물머리, 용문산 관광지에도 스마트 횡단보도와 스마트 폴을 확대 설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사업은 올해 6월 국토부와 사업협약 체결을 시작으로 2025년 6월에 마무리할 예정이다. 군은 성공적인 사업을 이끌기 위해 사업 대상지 지역 아파트 입주자 대표, 학부모 대표, 경찰관, 교사, 마을 대표 등으로 구성된 주민참여단을 꾸릴 예정이다. 주민참여를 기반으로 한 사업 추진은 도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지자체 모범 사례가 될 것으로 보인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이번 스마트도시 솔루션 도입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스마트도시로 전환해 나가고 현재와 미래의 교통안전복지 등 지역 문제를 주민과 함께 해결해 스마트한 도시 서비스로부터 군민이 소외되지 않도록 솔루션 보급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라고 전했다. 여주시 보건소 맞춤형 재활운동지도 프로그램 운영. 여주시 보건소 건강증진과는 지난 22일 지역장애인 3명과 함께 맞춤형 재활운동 프로그램을 보건소 물리치료실에서 시작했다. 프로그램 첫날은 기본 재활사정 및 초기 상담을 진행하여 운동 필요성, 운동 각동 범위 등을 확인하였으며 보건소 진료를 통해 운동 필요 부위에 따른 진료 처방하에 물리치료를 진행하였다. 물리치료 종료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부터 근력밴드, 튜빙밴드를 활용한 소근육 운동 실시를 통해 근력 및 유연성 향상을 돕고자 하였다. 스트레칭, 소근육 운동 종료 후에는 물리치료실에 비치되어 있는 재활운동기구 사용법을 교육하여 스스로 운동기구를 사용해보며 자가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하였다. 보건소 재활운동지도 프로그램은 1기, 2기로 진행되며 한 기수당 8명으로 선착순 전화 또는 방문 접수 가능하다. 1기 접수 마감은 5월 30일이며 선착순 8명 접수 시 조기 마감될 수 있다. 프로그램 참여를 희망하는 지역 장애인들은 건강증진과 방문보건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87-0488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 여주시 2024년 하반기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 모집. 여주시가 오는 2024년 6월 3일부터 14일까지 취업 취약계층을 위한 2024년 하반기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한다. 상반기 추진 사업으로는 세종대왕면 대시 세종대왕릉역 인근 환경정화 및 잡목 제거, 북내면 꽃가꾸기, 흥천면 대시 복하천 및 양화천 정비, 금사면 대시 남한강변 잡목 제거, 관광체육과 대시 도예문화단지 환경정화, 복지행정과 푸드뱅크 지원, 가남읍 분리배출 홍보 및 폐기물 수거 등 7개 사업에 총 17명을 모집할 계획이다.
신청 자격은 사업 개시일 기준 만 18세 이상 근로능력자로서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60% 이하이면서 재산이 4억 원 이하인 여주시민이다. 사업별 참여자에 대한 자격심사를 거쳐 고득점자를 우선 선발하게 된다. 근로조건은 1일 5시간, 주 5일 25시간 근무, 만 65세 이상은 1일 3시간, 주 15시간, 이며 임금은 시급 9,860원, 교통비 5,000원/1, 주휴수당, 연차수당이 지급되며 참가를 원하는 시민은 신청 기간 내 신분증을 지참해 주소지 읍면 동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신청하면 된다. 상세한 모집 내용은 여주시청 홈페이지를 참조하거나 거주지 읍면동행정복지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다.